당신이 찾던 지식교양?
공평한 뉴스, 국민의 시선?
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. 지난 십일 일 사법시험이 최후의 이 차 합격자 오십오 명을 남기고 칠십 년 역사에 사실상 마침표를 찍었습니다. 오는 십일월 일일과 이일 이틀간 사법연수원에서 삼 차 시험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 차 합격자의 상당수가 통과한다는 점에서 사법고시는 이제 끝났다고 할 수가 있죠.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로스쿨의 길만 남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. 로스쿨 어떤 것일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. 로스쿨은 법률가를 양성하기 위해 도입된 삼 년 과정의 전문 법과 대학원입니다. 변호사를 양성하기 위한 전문대학원 과정으로 법학 이외의 학문을 전공으로 이수한 학부 졸업생이 대상이며 실무 위주의 법률 교육을 시행하는 법학 전문 대학원이죠. 이 제도는 미국에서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시행된 것으로 일본은 이천사 년, 우리나라는 이천구 년에 도입했습니다. 먼저 미국의 로스쿨을 알아보죠. 천팔백칠십 년 미국 하버드대에서 처음 도입된 법률가 양성학교로 법률 이외의 과목을 전공해 대학 사 년 과정을 마쳐야 입학 자격이 주어지며 과정은 삼 년입니다. 그리고 로스쿨에 진학해 학위를 취득한 뒤 미국 변호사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. 이론보다는 케이스 중심의 실무 교육을 하는 로스쿨을 졸업하면 각 주의 대법원이 관장하는 변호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고 시험에 합격하면 변호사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. 다음은 우리나라의 로스쿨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나라는 학부 전공 과목과 관계없이 사 년제 대학 졸업자는 로스쿨 진학을 위한 법학 적성시험을 통과해 삼 년 과정을 이수하면 변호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이 로스쿨 제도는 천구백구십오 년 문민정부 시절 세계화 추진위원회에 의해 법조인 양성제도의 개혁안으로 처음 거론되었고 이천팔 년 팔월 이십사일 첫 시험이 시행됐습니다. 로스쿨에 입학하면 일, 이 학년 때는 헌법과 민법, 형법, 소송법 등 전공 필수를 배우고 이, 삼 학년 때는 자신이 원하는 세부 전공을 학습합니다. 최소 육 학기를 이수한 학생에 대해 변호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요. 이때 이 응시 횟수에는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.
우리나라의 경우 로스쿨 최종 인가대학은 강원을 포함한 서울 권역 열다섯 개 대학, 지방 네 개 권역 열 개 대학 등 총 스물다섯 곳입니다. 법조인이 되기 위한 길, 로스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좀 자리를 잡고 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좋은 방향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.